안녕하세요. 토담다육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다육은 온슬로우입니다. 온슬로우는 예전부터 어, 많이들 키우시는 아주 예쁜 국민 다육인데요. 어, 온슬로우 지금 군생 두 개를 찍고 있는데요. 원래 외두로도 많이들 키우시고 어, 온슬로우는 또 키우시면서 많이 어, 오래오래 키울수록 색깔이 굉장히 맑아지고 또 핑크빛이 돌고 음, 굉장히 하얗게 어, 굉장히 맑아지기도 하는, 그래서 키울수록 아주 매력적인 그런 어, 국민 다육입니다. 에케베리아 쪽이고요. 어, 그 온슬로우는 이렇게 군생으로 키우시면 굉장히 소담하게 예쁜 멋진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어, 또 단독으로 외두로 키우셔도 굉장히 장미꽃처럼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. 어, 온슬로우 특징은 잎장이 굉장히 얇고 그리고 어, 겹겹이 이렇게 겹겹이 어, 예쁘게 꽃처럼 어, 이렇게 피어있는 한 송이 꽃처럼 그런 느낌을 주는 어, 그런 모양, 그렇게 생긴 모양이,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이 아이는 군생인데 어, 예쁜 화분에 심어주면 훨씬 더 어, 인물이 살 것 같은데요. 저는 이제 관리적인 면에서 조금 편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각풀분에다가 키우고 있습니다. 사각풀분은 이제 가볍기 때문에 어, 이리저리 옮기기도 쉽고 또 딱 규격화돼 있어서 어, 정리하기가 쉬워서 어, 예쁘지는 않지만 이렇게 사각풀분에 심기도 하고요. 어, 요 아이는 크진 않지만 예쁜 수제 화분에 이제 심겨져 있습니다. 이렇게 예쁜 꽃 그림이 그려진 어, 멋스러운 그런 아이인데요. 여름이라 조금 작아지긴 했습니다. 이렇게 온슬로우 키울수록 아주 매력적인 어, 그런 다육이기 때문에 오늘 소개해 드려 봅니다. 즐거운 다육생활 하세요.